죠죠の奇妙な冒険オールスターバトルR。
자, 안녕하세요. 우별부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다른 게임을 가져왔는데 맨날 마크랑 로블록스 하려다가 말고 프나프만 하다가 좀 다른 게임을 가져왔는데, 네, 격투 게임 아무거나 사왔습니다. 네, 이게 제 친구가 영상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뭔가 조조인가 패러디 해달라고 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로 애니메이터로 만들어준 적이 있는데 제가 그냥 아무거나 샀는데 그게 마침 이거네요. 자, 시작해봅시다. 이게 격투 게임이라 가지고 튜토리얼을 미리 해놨어요. 오늘은 versus 모드로 할 겁니다. 자, 일단 캐릭터는 뭘 할 거냐, 뭐로 하지? 보라색이 최고지는 아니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맵은 로마거리로 할게요. 오, 디오 브란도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로안이라는 캐릭터를 했고요. 자, 시작합시다. 이 로딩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.
面白い漫画というものはどうすれば描けるか知ってるかね。
누구세요? 재미있는 맛.
자, 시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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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기겠어. 오, 오. 니 귀여워, 어쩌고? 오, 뭐, 와, <laughs> 왜 웃어? 물 뜯은 건지 모르겠지만 웃고 있어요. 자, DIO. 죽어라, DIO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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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헛, 뭐야, 뭐야. 헛, 헛. 뭐야. 뭐야. 헛, 헛. 뭐야. 안 돼. 이게 뭐야, 이거 뭐야. 됐다. 이게 스탠드라고 했었나? 친구가 알려줬는데 저도 기억은 안 나는데 스탠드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좋을 것 같은데.
이 분신? 이러고 있는 거? 귀신 이거?
뭐 하는 거야?
아, 죽었네? <laughs> 설명하다가 죽었네.
이렇게 되는 거요?
자, 라운드 2 파이트. 자, 합시다. 오, 잘 되고 있어. 이건 뭐야? 아까 똑같은 거구나. 이게 필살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직 필살기 게이지가 안 차가지고 못 쓰겠어요. 맞아라, DIO. 허, KO.
네, 이번엔 제가 이겼네요.
자,
멀리
오, 뭐야, 뭐 어쩌라는 거야. 자, final round, fight. 오, 아, 이거 아닌데. 됐다, 됐다. 자, 이거라. 됐다, 됐다. 자, DIO, 죽어라. 하, 좀 늦었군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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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
뭐야? 아, 해설할 때
됐다. 아, 이게 아닌데? 아니, 이 스탠드 왜 안 꺼내? 꺼냈다. 내가 이겼네? 제 기분은.
잘 이길 것 같네요.
자, 어쨌든 이렇게 이기긴 이겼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계속 해야지.
자, 두 번째 배틀입니다. 두 번째 배틀 스피드왜건. 스피드웨건은 쿨하게 떠나주지. 저는 이 캐릭터 했고요.
야.
자, 1라운드. 자, 허, 허, 허. 아, 안되네. 허, 허, 아, 이거 뭐야. 아, 뭐야. 뭐야, 닌자야? <laughs> 닌자들이 오는데, 네, 얘는 망치 휘두르는 캐릭터인 것 같고. 뭐야, 바로 지네? 이거 왜 이렇게 세? 제가 못하는 건지 아니면 이 캐릭터가 센 건지. 키라키, 계속 막고 있어. 아니, 이거 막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닌텐도로 하고 있어가지고. 아, 이 필살기를 쓸까? 쓰자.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 필살기다. 아, 뭐야, 얘는 어디서 꺼낸 거야? 너 어디서 온 거니? 필살기가 얘가 부딪히면 발동이 되는 거야. 됐네. 뭐야, 이거. 헛. 하하하. 발동했어. 발동했다고.
자, 이겼습니다.
어, 호, 호, 하하하하. 돌아왔다. 헛. 아, 뭐야. 이렇게 세. 저기요, 저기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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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래. 이번엔 내가 이기, 설마. 이거 못 이기면 좀 문제 있는 거다. 헛. 그래. 이건 이기지. 이거 못 이기면 솔직히 저 문제 있는 거예요. 미나코가 누군지 모르겠는데. 자, 갑시다. 가자, 가자. 헛, 헛, 헛. 아, 뭐야, 뭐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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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아, 필살기 안 돼.
뭐야, 왜 대사가 안 나오지? 안 돼. 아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대사가 안 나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, 모자.
대사 안 나오는 버그인.
뭐야, 모자가 왜 이렇게 세? 모자가 뭐 기술이네? 뭐, 그저, 또 졌어. 이렇게 잘해, 이 캐릭터. 이 캐릭터 왜 이렇게 잘 써? AI한테 졌네. 제 실력이 굉장히 안 좋은가 봅니다. 아니면 이 캐릭터가 사기캐라든지. 스피드왜건은 쿨하게 떠나주지. 네, 쿨하게 떠났네, 진짜. 자, 이번엔 이렇게 정했습니다. 무슨, 왜 건달이네, 얘도. 옆에 이상한 파인애플이야, 쟤는? <laughs> 패시인지 얘는 뭐 파인애플인가 보네. 쟤는 뭐 말 타는 캐릭터인 것 같고. 말에 내렸네. 오, 이 괴물 같은 게 세네요. 이거 건달이라 가지고 괴물 들고 다니는 건가? 뭐 애완용 괴물이야? Scary Monster. 뭐야, 주라기 공원? 주라기 공원? 갑자기 이상한 주라기 공원으로 듣는데. 오, 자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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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잘 가라, 디에고. 디에고 브란도인 걸 보니까 저 DIO 브란도랑 뭐 형제예요? 아니 뭐 평행세계야? 패시, 뭐야, 패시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데? 아, 뭐야. 뭐 6월 캐릭터라면서 뭐 아무것도 안 하네요. 헛, 이번엔 제가 이겼네. 이 캐릭터가 좋은 건가? 얘도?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지만, 파이트. 헛, 헛. 아, 뭐야. 헛, 아, 뭐야, 이펙트. 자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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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마라, 맞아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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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안 맞네. 뭐야, DIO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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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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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자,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, 지금은. 아까 그 스피드 왜건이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뭐야, 공룡? 저 공룡아, 헛. 맞아라, 공룡. 뭐야, 이거 안 맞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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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예. 헛, 헛, 헛. 아, 다시 원래 들어왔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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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뭐야. 됐다. 오, 쉽네. 헛. 네, 제일 빨리 끝났습니다. 자, 더 많은 영상을 원한다면 우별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전 세계에 있는 그리고 전 동포에 있는 모든 저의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